자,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Revi입니다. 어제 진행하던 역전의 대역, 대혁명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나가면 되나? 자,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 공주무녀님, 불쌍한 공주무녀님을 설득을 해가지고 영혼의 신탁을 보게 되는데, 보게 된 내용이 뭔가 좀 애매모호했어요. 시간도 맞지 않고 뭐 어쩌저쩌. 그리고 어떻게든 넘어갔고, 어, 의심스러운 거는 여왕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왕가의 사람이 아닌가라고 뒹굴뒹굴 굴리다가 어떻게 잠깐 휴정이 됐는데, 스코코네가 어, 선배 정말 위기일발이었어요 라고. 아이고야, 어, 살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가 않아. 요렇게가. 어, 왠지 지금 어, 한 법정 끝낸 것 정도로 <laughs> 끝낸 뒤만큼 지쳤어. 나로도도 그러네요. 하지만 어, 가란 검사한테 한 방 먹일 수 있었어요. 응, 어, 지금부터 어, 한 번에 무너뜨려 나갈 생각이야. 아, 그러고 보니까 어, 마요이 씨의 증언을 요구해버렸는데요. 아, 영매가 가능한 사람을 골라라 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그 이미 그 대신은 법, 법무대신인가? 법무대신, 죽은 법무대신은 어, 사당 안에, 영묘 안에 있었는데, 근데 그 공주무녀가 영묘로 들어가는 법무대신을 봤다라고 하니까 이건 설마 빙의한 게 아니냐라고. 그래서 마요이 씨의 증언을 요구했어요. 어. 근데 마요이 씨 몸은 괜찮은가요? 오늘 마요이 나오나 보네요. 나로드가 어제는 계속 잠만 잤다라고 하던데, 어, 피곤해서 그냥 잠, 잠들었던 것 뿐이라고 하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 하루 만에? 또, 어, 뾰족머리하고 뿔머리 부르네요 또. 아, 레이파님. 레이파님, 어, 아까 전에는 훌륭하셨습니다.
わらわはクラインの巫女レイファ・パドマ・クライン。
어, 나는 쿠라인의 무녀다. 혼자서 옷을 벗다니 훌륭해요.
父様の死に挑む覚悟はできておる。
아버지의 죽음에 맞설 각오가 되어 있다. 어, 가랑검사의 반대를 무릅쓰고서도 자신의 의지를, 의지로 선택을 한 거죠. 의사로. 네. 하여튼 공주무녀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요.
그게 다 너희들 덕분이다. 나를 믿어줬으니까. 그래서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일단은 어, 감사하고 있으마. 음, 감사하고 있단다라고 표정이. 아, 아, 네, 그러세요. 네. 그래. 어, 보답으로 어, 상을 주마. 뭘 원하느냐? 소냐? 말이냐? <laughs> 어, 뭐라면 어, 고생한 거를 고생한 보답으로 내가 어깨라도 주물러 주마. 오, 어깨를 주물러 주신다는 건 꽤나 상당한. 아, 에? 아, 네, 아니요. 어, 마음만으로 충분해요. 뭐냐, 사양할 필요 없는데 일본인은 욕심이 없구나. 어, 내 어깨 주무르기는 아버님도 호평이었다고? 어이, 변호인, 피고인은 어딨냐? 라고 갑자기 얘가 또, 예? 아, 두루크요? 그러고 보니까 어, 안 보이네요. <laughs> 호스케 실패해버렸어. 아, 다치씨? 엄마, 멋대로 말하지 마. 어? 저기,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이 녀석이 피고인을 데리고 탈주하려고 했었어. 네! <laughs> 이 녀석은 잡았지만 어, 피고인이 보이질 않아. 재판 도중에 튀었네요. 너 피고인 대체 어디다 놓은 거지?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 몰라. <laughs> 같이 도망간 건 확실하지만 말이야. 어, 나도 놓쳐버린 것이야. 그, 그럼 두루크는 혼자서 도망친 거예요? 그건 잘 모르겠어. 어, 잠깐 눈을 뜬 사이에 사라져버렸어. 사라져버렸다고요? 두루크 녀석, 어, 이렇게 말했었어. 아마라의 몸을 어, 위험에 처하게 할 수는 없다라고. 음, 도망치게 하지 않으면 곤란한 일이 생길지도 몰라 라고. 아마라는 전 여왕을 말하는 거예요. 아, 설마 어, 아마라 씨를 구하러 갈 생각인가? 그러니까 내가 신경 써줘서 도망쳐, 도망치게 해주려고 했던 것이야. 아, 아니 아니 그러면 안 되잖아요. 잠깐만요. 내가 지금 재판 변호해주고 있는데 어딜 도망가. <laughs> 어, 그나저나 어째서 지금 와서 갑자기 어, 구해주려고 가려는 걸까요? 아마도 만일 어, 유죄가 결정돼서 사형이 됐을 때 어, 아쉬운 점이 없게 하려는 거겠지.
아, 두루크, 어, 대체 뭔 짓을 하는 거야? 나를 믿어준 게 아니었던 거야? 뭐 아마라를 구하고 나면 반드시 돌아올 거야. 어, 그렇게 어, 쉽게 말할 문제도 아닌데요, 이거. <laughs> 아무튼 변호인, 어, 피고인으로부터 연락이 온다면 바로 알려줘라. 알려주겠니? 도망갔지. 어, 너희들은 심리를 계속하라는 어, 전달이 왔다. 네? 피고인이 없는데 계속 재판을 한다고요? 도망갔는데? 가라님으로부터 그렇게 들었다. 어, 서둘러 법정으로 돌아가. 아니, 도망간 사람을 재판하는 건 뭔... 어, 아, 아무튼 가보도록 가볼 수밖에 없겠네. 나루호도가. 자, 그래서 오긴 왔는데요. <laughs> 어, 그러면 심리를 재개합니다. 저기 피고인이 행방불명이라고 하던데요. 음, 그 건입니다만 어, 괜찮겠습니까? 피고인이 없는 대로 없는 채로 진행해도요. 문제없다. 어, 친위대가 탐색에 어, 탐색을 하고 있어. 음, 조만간 발견될 것이야. 어, 나는 기다리는 걸 싫어하거든. 아, 아니, 하지만 어, 그렇게 결정됐으니까요 라고. 아, 그런 규칙이니까요 하니까 어, 없으면 안 돼요 하니까 흥, 그러면 룰을 내가 바꾸면 되지 않냐. <laughs> 네, 오늘 또 새로운 역사가 하나 쓰여집니다. 프라임 왕국의 여왕의 이름하에 이하의 법을 정한다. 피고인이 국가에 반역을 하는 중죄인일 경우 출정하지 않더라도 심리를 가능하도록 한, 아, 가능하다라고. 심리가 가능하도록 한다. 그러면 문제 없군요. <laughs> 그러면은 어, 증인 아야사토 마요이 증언대로. 마요이 오네요. 멀쩡하네요. 어, 마요이 갑자기 불러서 미안해. 어, 나루호도군. 어, 잠 깨자마자 법정에 오는 건 좀 힘들어. <laughs> 어, 마요이 씨 죄송합니다. 제가 부탁한 거예요. 응? 넌 누구니? <laughs> 아, 어, 시, 인사가 늦었네요. 처음 뵙겠습니다. 오도로키 호스케입니다. 아, 네가 오도로키 군이니? 어, 나루호도 군으로부터 얘기는 들었어.
어, 뭐랄까 목소리가 큰 신, 어, 신입이라면서 어, 약간 의, 어, 약간 좀 불안하다고 하던데? 예? 아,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 아, 그게 뭐 이 년 정도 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얘기했던 거니까 그러고 나로보다. 근데 왜 내가 증인? 어, 부금이 갑자기 <laughs> 어, 저기 혹시 나 또 잡혔니? <laughs> 예? 어, 아무래도 아직 상황을 이해 못하는 것 같은데요. 어, 계속 잠만 잤으니까 말이야. 마요이 씨, 이거는 두루크의 재판이고 당신은 증인이에요. 응? 어, 에? 하네. 그럼 두루크 씨가 잡혔다는 거야? 그, 그 말은... 어, 마요이 씨, 왜 그러지 갑자기? 어, 증인, 당신은 대신 살해사건의 협력자로서 의심받고 있습니다. 협력자로서 의심받고 있습니다. 협력자요? 당신이 누군가의 지시로 대신을 영매하고 살해 시각을, 어, 숨기려 했습니다. 조작하려 했습니다. 변호 측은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에? 에? <laughs> 너무해! 오도로키군! 왜 나를 의심하는 거야? 어, 뾰루퉁해졌다. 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해 하면은 앞뒤가 맞아버리거든요. 아, 뭐가 어쨌든 증인, 일단 증언을 부탁합니다. 아, 네. <laughs> 그러네요. 얘가 도와준 거다라고. 그래서, 어, 뭔 일 있었나를 물어봅니다. 대신에 영매에 대해서. 저기, 어, 상황을 전혀 알 수, 어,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저는, 어, 대신 씨를 영매 따위 하지 않았어요. 저는, 어, 대신 씨를 영매할 틈도 없었고요. 그리고 범인한테 협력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런 짓을, 음? 그런 짓을 했다면은 말했을 거예요. 그야 저도, 어, 말하지 못할 것 정도야 있긴 하지만. 뭐래 얘. <laughs> 음, 대신을 영매한 기억 따위, 음, 전혀 없다고요. 영매를 한 가능성이 없다고 한다면 그대들의 추리는 무너진 것이야. 알고 있지? 아, 아, 알고 있습니다. 어, 마요이 씨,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 당연하지. <laughs> 지금 얘 뭔 소리 하는 거야. 하지만, 어, 뭔가 숨긴 게 있는 것처럼, 음, 말을 하고 있는데? 아, 아무튼, 어, 정보를 한번 끌어내 볼까요?
어, 신문 게시요. 눈 봐라. <laughs> 영매에 대해서 어, 상황을 전혀 이해 못하겠는데요. 앞부터 다 할까? 끌어내니까 아마 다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사건 뒤에 계속 잠만 자고 있었다고요? 음. 감금 생활이 길었기 때문에 어, 완전히 지쳐버렸어. 감금이라. 유괴 사건, 어, 큰일이셨, 큰일이셨겠네요. 고생 많으셨네요. 그리고 어, 마요이, 대신한테 심한 짓 당하지 않았니? 그건 괜찮았어요. 어, 오히려 내가 여러 가지로 억지를 부렸어. <laughs> 에? 어, 미소라멘 먹고 싶어 라던가, 토리사만 볼 수 없어 못 보잖아 라던가, 그렇게 떼를 썼더니 티비까지 가져와 주거나 어, 배달도 시켜주거나 의외로 친절한 분이었어요. <laughs> 응? <laughs> 저희 대신이? 그래서 티비가 있었던 거야? 흥, 그 남자 저래 보여도 꽤나 어, 아 뭐라고 해? 여튼 미는 거에 약하니까 라고. 그래서 어, 사형집행의 환, 음? 아, 사형집행의 그 도장은 계속 누른, 음, 누, 밀어 눌렀는데 말이야. 밀기에 약하다라고. 그것도 스트레스 해소의 수단이었을 거야. 어, 대신씨, 저 여왕이 상대면은 계속 밀리고 있, <laughs> 밀렸던 거겠지라고. 짓눌렸겠지라고 해야 되나? 여튼 어, 그렇구나. 그러면 쿠데타도 일으, 일으키고 싶을 만도 하겠네. <laughs> 나루드. 뭐 감금 생활은 그렇게나 어, 괴롭지는 않았지만 음. 아무튼 나는 어, 대신씨를 영매하거나 하지 않았어요. 어, 틀림없나요? 어, 실수로 영매했다, 했다가 기억 못한다거나 그런 건 아닌가요? 아니야. 어, 대체 어떻게 실수하면 그렇게 되는 거야? 스물여덟 살이 된 마요이는 그런 어, 덜렁이가 아니라고. 어, 이상한데. 마요이 씨, 어, 계속 영묘에 갇혀 있었던 거죠? 어, 음, 계속 의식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영묘의 할멈은 오지 않았나요 혹시? 그것도 어, 두루크의 옷을 입고 말이에요. 에? 아, 뭐야 그게? 아마 못 봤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대단한 거 보면은 어, 잊지 못했을 거야.
뭐 마요이가 보고, 보기 전에, 응? 아니, 마요이가 보고 있는 앞에서 범행이 이루어지진 않았겠지. 음. 그래서 어, 나는 대신시를 영매할 틈도 없었어 라고. 영매할 틈이 없었다. 영매하는 데는 꽤나 시간이 걸리는 겁니까? 그렇지는 않은데 어, 익숙해지면 순식간이야. 하지만 나는 어, 묶여 있었으니까. 대신의 방에 가는 거는 불가능했어. 하긴 그렇네요. 자기 몸이 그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어, 확실히. 그럼 역시 어, 대신을 영매하지 않은 건가? 어, 마요이, 참고로 영매한 뒤에 죽은 자의 영혼을 자기 의, 의사로 어, 물, 물리칠 수는 있는 거야? 응. 어, 미숙한 영매사일수록 몸을 지배당하는 경우도 있지만 제대로 수행을 어, 한 영매사라면 직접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설마 <laughs> 이전에는 <laughs> 직접 컨트롤 해가지고 어, 자기 의지로 어, 죽은 자의 영혼을 몸에서 떨쳐낼 수 있게 돼. 어, 마요이 씨도 자기 의지로 영혼을 어, 쫓아낼 수 있나요? 물론이지. 어, 설마 삼화의 그거는 <laughs> 어, 수행을 계속한 이 신마요이 짱이라면 어, 그 정도는 간단하다고. 응. 어, 내용물은 그다지 새롭, 새롭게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라고 나루호도가. 너무해 나루호도군. 어, 그리고 범인한테 협력하고 싶진 않으니까 그런 거 했다면 바로 말했을 거야 라고. 어, 나쁜 짓을 위해서 영매는 하지 않는다는 건가요? 당연하지. 이래 보여도 영매는 내 본직이라고. 프라이드라는 게 있다니까. 뭐 치킨? <laughs> 어, 오도로키 군도 변호를 나쁜 짓에는 사용하지 않잖아? 아, 뭐 그렇죠. 하지만 어, 변호를 악용하려는 수단, 어, 변호를 악용하는 수단 같은 거 생각나지도 않아요. 아, 이래 말했더니 저래 말하고. 그런 점 나루호도 군하고 완전 닮았네. 어, 여러 가지로 의, 이 일을 말하고 싶지만 재판이 끝난 다음에 할게. <laughs> 나루호도가. 어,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네요 라고 오도로키가. 아, 하지만 말이야.
어, 나도 말하지 못하는 것 정도는 있는데 라고 마요이가. 음. 뭔가요? 말하지 못하는 거라는 거. 오도로키군. 어, 처녀의 비밀을 밝히려 하다니 데리커시가 없어. 데리카시가 없구나 라고. 아, 제, 죄송합니다. 그 신경을 전혀 못 써서요. 아이, 그런 문제인가요, 근데? 뭐 딱히 그런 건 아니긴 한데. <laughs> 그러면 데리컷이라든가 그런 거, 어, 말하면 너, 음, 음, 치사하잖아요 라고. 말해주세요. 당신이 숨기고 있는 거에 대해서. 미안해. 두루크 씨하고 약속을 해서 말할 수 없는 거야. 말할 수 없는 일이야 라고. 두루크 씨하고 약속을 했다고요? 응. 중요한 약속이야. 어, 더 이상 추구해도 말해줄 것 같지가 않네. 추구해도? 추궁해도? 네. 아, 음, 그렇네요. 오이. 거기까지. 변호사여, 증인이 영매를 거, 어, 부정한 이상, 영매했다는 것을 부정한 이상, 그대의 가설은 무너졌다. 이 이상의 신문은 의미가 없어. 그래, 오도로키군. 이제 내 의심은 풀린 거지? 뭘 저렇게 당당한 표정으로. 우리 지금 죽게 생겼어요, 저기요. 어째서 내가 의심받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내가 대신을 영매하는 증거 같은 것도 없잖아? 음, 증거라. 애당초 영매 도구 같은 거 필요 없으니까 증거 같은 것도 남지 않아. 어, 생각해도 소용없을지도 몰라. 영매 도구는 필요 없더라. 어, 확실히 그렇네. 어, 제사장실을 영매했을 때도 몸 이외에는 완전히 마요이 그대로고, <laughs> 그대로였고 말이야. 몸 이외에는. 어, 변호인, 증인이 영매를 했다라는 증거가 없다면 신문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그럴까? 영매의 도구가 필요 없더라도 사람의 눈을 속이려고 한다면 흔적이 남을 것 같은데. 대신을 영매했다는 증거가 있는 겁니까? 흔적이 남는다. 흔적이 남는다.
영묘의 향로 안에서 버튼이 발견됐어요. 대신의 버튼. 그리고 어, 제, 재가 묻어있고, 음, 혈흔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영매할 때 사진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관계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증언서가 있어요. 드루크의 법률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대신을 영매했다는 증거가 있습니까? 단추가 좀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 아까 사진인데 사진을 지금 꺼낼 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 일단 없다라고 한번 해보자. 야, 역시 그게 뭐야? 오도로키 군도 아직 멀었구나. 에? 나루호도 군이라면 거기에서 어, 허풍이라도 부려, 부려서 넘어가려고 했을 텐데, 억지로 넘어갔을 텐데라고. 아, 그런 말 하셔도 어, 아까 전에 발언은 취소하겠습니다. 어, 너무 당당한데. 대신을 영매했다는 증거 물론 있어요. <laughs> 너무 당당한데? 에? <laughs> 호! 어, 허풍 부린 거구나. <laughs> 나루호도 씨. 괜찮아요. 어, 여기까지 왔던 길이 옳다면은 분명히 있을 거야. 잘 생각해보자. 오도로키 호스케. 어, 나루호도 씨, 레이파님이 봤던 대신은 마요이 씨의 모습을 하고 있지는 않았을 거죠? 않았었던 거죠? 뭐 그렇지. 어, 마요이의 옷을 입고 있었다면 한눈에 영매라고 들키거나 아니면 강렬하게 인상이 남았을 거야. 네, 그러니까 레이파님이 봤던 대신은 평소의 모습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음, 그런가? 어, 오도로키군. 좋은 착안점일지도 모르겠어. 그러면 어, 대답해 주시지요. 하야사토 마요이가 대신을 영매했다는 증거란 단추가 딴 데 떨어졌던, 있었다는 걸로 어, 이걸로 옷을 태웠다거나 그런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단추. 어, 그건 보석인가요? 이거는 어, 영묘에 있는 향로의 잿더미 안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가랑검사, 어, 이 보석 혹시 본 적 있으십니까? 아, 어째서 그게 영묘에? 어, 부인이람, 부인인 당신이라면 음, 본 적이 있는 게 당연하겠지요. 왜냐면 이것은 대신의 옷에 버튼에 달린 보석이니까요. 응? 아, 그 말은 영매를 해도 레이파님의 눈을 어, 속여야 할 필요가 있었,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라면 어, 마요이 씨의 옷인 채로라면은 어, 불편한 점이 있겠죠. 아, 음, 좀 맞지 않겠죠. 그러니까 당신은 영매로, 영매로 하, 영매하러 가기 전에, 아니, 영, 아이, 영묘로 가기 전에 어, 대신의 옷으로 갈아입을 필요가 있었던 거죠. 아! 그래서 그러니까 어, 레이퍼한테 영, 어, 대신의 모습으로 보이기 위해서는 옷을 갈아입었어야 됐다. 어, 그러니까 마요이 씨 당신은 어, 대신을 영매하고 현장에 이동한 뒤에 대신의 옷을 태웠던 거예요. 어, 뭐라고? <laughs> 어, 본인이 엄청나게 놀라고 있는 것 같은데?
異議あり。
어, 이 있어.